하, 난 진짜 왜 이러는 걸까? 이번 모의고사도 망했다. 이번 점수도 망했다. 나한테 미래가 있긴 한 걸까?
사는 게 참 힘들죠?
어? 무슨 소리지? 이렇게 사는 게 무슨 의미가 있지?
사는 게 참 힘들죠?
어, 뭐지?
제가 여러분들의 손을 잡아드리겠습니다.
뭐야 이게?
힘들어도 넘어져도 괜찮아요. 언제나 여러분 곁을 지켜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의 손을 잡아드리겠습니다.
이게 뭐야? 언제나처럼 올해도 그렇다.
오, 요즘 좀 빡세게 하던데. 오.
그리고 불행하게도 내 슬픈 예감은 한 번도 틀린 적이 없다. 난 왜 이렇게 생긴 걸까? 나도 커지고 싶다. 아, 거기라면 그래, 한번 가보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혹시 여기 큰 사람...
아, 이 큰 사람이요? 저만 믿고 따라오시죠. 가시죠.
예.
입학부터 졸업까지
선생님 누구세요? 아, 선생님!
개인별 통합경력관리 시스템. 당신도 큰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100% 현금 지급.
오, 되겠습니다.
큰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 더, 하나 더 할 수 있습니다.
오!
우리 전북대학교는 입학부터 졸업까지 경력을 관리해주는 통합경력관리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당신도 큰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전북대학교 입학처로 문의하세요. 270-2500.
혹시 뒤로 막 가는
깡통을 굴리면 즐거워지는 동호. 아니야, 나도 찾아볼게 지금.
잠깐만.
나도 찾아보고 있어.
근데 우리 어디 갈까?
여긴 어때?
아니야. 여긴 어때?
좋아. 가자.
여기로 가자 그러면.
그래.
여긴 어때? 여러분, 때가 되었습니다. 수시 쓰고 정시 쓸 때. 내년엔 혼자 어때? 둘이 어때? 셋이 어때? 내년엔 수시 어때? 정시 어때? 여긴 어때? 수시 쓸 때 여기 어때? 정시 쓸 때 전북대 어때? 수시 때도 정시 때도 딴 데 말고 전북대. 우리 전북대학교는 전라북도에 위치한 4년제 국립대학으로 국가 거점대학인 만큼 전북에서 가장 큰 대학입니다. 신이 내린 직장이라 불리는 공기업 취업을 원하는 여러분, 현 제도상 공기업이 신입직원을 채용할 때 지역인재 30% 이상 선발하도록 명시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 한 입으로 두말하는 사람 싫으시죠? 저는 그런 사람 아닙니다. 여러분, 전북대학교로 오십시오. 학생, 문 닫을 시간입니다. 일어나세요. 집에 가야죠.
죄송합니다. 아, 뭐야. 꿈이었어? 죄송합니다.
여러분, 전북대학교로 오세요.
가자!
가자! 너도 이제 전북대학교 학생이야.
전북대에서 너의 꿈을 펼쳐봐.
전북대학교로
오세요. 어? 나도 이제 전북대생?